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죽알성의 성경 가이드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우리 지난 시간에 이어서 이 1차 전도여행이 마무리되는 이 부분까지 오늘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지난주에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 바울의 이 복음 전하는 이 구체적인 장면을 제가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바울은 어디를 가든지 그 유대인의 회당에 가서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그 랍비의 신분을 이용해서 그 회당에 있었던 사람들을 대상으로 복음을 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방 지역에 있는 그 유대인 회당의 상황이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 있었고, 그곳의 유대인들과 또 유대교에 입교한 그 이방인들 사이에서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의롭게 된다고 하는 복음은 정말로 그들에게 너무나 큰 기쁨의 소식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원래 복음이라는 말은 기쁜 소식, 기쁜 소리의 뜻이 있습니다. 그런데 누군가에게는 정말로 이 복음처럼 기쁜 소식이 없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이 복음이 너무나 불편한 사람들이 동시에 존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신들이 평생 동안 목숨 걸고 지켜왔던 그 율법이 자신들을 의롭게 만들 수 없다는 사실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사람들이 반대로 이 복음에 대해서 분노를 느끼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분노는 고스란히 이 복음을 전하고 있었던 바울을 향하게 됩니다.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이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믿고 기뻐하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너무나 좋은 일이 있었지만, 반대로 이 복음으로 인해서 분노를 느끼고 이 바울과 그 일행을 핍박하는 일이 생기게 됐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3장 50절에서 51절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경건한 귀부인들과 그 시내 유력자들을 선동하여 바울과 바나바를 박해하게 하여 그 지역에서 쫓아내니 두 사람이 그들을 향하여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이고니온으로 가거늘. 바울이 전하는 복음으로 인해서 온 성이 관심을 갖게 되고 그 안식일에 다 모였다는 것을 우리가 다 들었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기뻐하는 모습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런데 그 상황이 너무나 불편했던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바로 그들이 유대인입니다. 그리고 그 유대인들은 그 지역을 장악하고 있었던 사람들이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많은 힘 있는 자들을 선동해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쫓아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그 성에서 쫓겨나면서 바울과 바나바는 그 발에 티끌을 떨어버리고 그리고 이고니온으로 향하게 됩니다. 여러분, 어쩌면 열심히 복음을 전하고 그 성에서 쫓겨난 상황이 너무나 불편하고 기분이 나쁠 법도 한데, 오히려 이 두 사람은 아주 기쁨이 충만하고 성령이 충만했다고 성경이 전합니다. 사도행전 13장 52절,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여러분, 바울과 바나바가 이렇게 쫓겨나는 상황에서도 기뻐할 수 있었던 것은 무엇보다도 성령께서 그들과 함께 하셨고 또 이들은 그 상황을 충분히 예상했고 그러한 상황을 당연하게 여겼던 것입니다. 복음을 전한 곳으로 어떤 대접을 받겠다는 생각 자체가 없었고 그런 기대조차도 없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 바나바와 바울 그리고 다른 전도 일행들이 이고니온으로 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고니온으로 가게 된 이 바울 일행은 역시나 유대인의 회당에서 복음을 전하고 그 지역의 많은 사람들이 그 복음을 믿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1절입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아멘. 여러분, 이 두 사람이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아주 복음을 전하면 거기에 있는 많은 이 사람들이 그 복음을 믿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일이 이렇게 순조롭기만 하면 얼마나 좋을까요? 그런데 복음을 전하는 일은 절대로 순조롭지가 않습니다. 이제 바울이 전하는 복음이 무엇인지를 정확하게 알게 된 유대인들이 조직적으로 이 바울의 일행을 쫓아다니면서 방해하기 시작합니다. 사도행전 14장 2절에서 4절입니다. 그러나 순종하지 아니하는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그 시내의 무리가 나뉘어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는지라. 아멘. 이렇게 율법을 통해서 의롭게 될 수 없다고 하는 이 복음을 절대로 받아들일 수 없었던 유대인들이 가만히 있지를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이방인들을 선동해서 이 바울의 복음 전도를 방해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지역에 이 토백이들이 이렇게 조직적으로 방해를 하는데 바울과 바나바와 그 일행들이 이것을 어떻게 감당할 수 있을까요? 이러한 특수한 상황이었기 때문에 성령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시고 이 바울과 바나바가 전하는 복음을 증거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상황에서 언제든지 사람들은 정확하게 두 쪽으로 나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바나바와 바울을 따르고 그들의 복음을 믿는 자들이 있고, 유대인과 합해서 이 바나바와 바울을 또 공격하는 자들이 생기게 됐습니다. 그리고 유대인들은 그 지역의 관원들까지 선동해서 바울과 바나바에게 폭력까지 행사를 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5절에서 7절입니다. 이방인과 유대인과 그 관리들이 두 사도를 모욕하며 돌로 치려고 달려드니 그것을 알고 도망하여 루가오니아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이렇게 바울과 바나바는 사실은 엄청난 살해의 위협까지 느끼면서 복음을 전해야 했던 것입니다. 결국 오래도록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지만 이러한 이 폭력의 위협으로 인해서 이들은 이 이고니온을 떠나게 되고 루스드라와 더베 쪽으로 가게 됩니다. 바울 일행이 이 루스드라에 도착한 후에 바울이 이 앉은뱅이를 일으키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8절에서 10절입니다. 루스드라에 발을 쓰지 못하는 한 사람이 앉아있는데 나면서 걷지 못하게 되어 걸어본 적이 없는 자라. 바울이 말하는 것을 듣거늘 바울이 주목하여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그에게 있는 것을 보고 큰 소리로 이르되 네 발로 바로 일어서라 하니 그 사람이 일어나 걷는지라. 여러분, 지금 이 장면을 보면서 무슨 생각이 나세요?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아 있었던 앉은뱅이를 일으키던 그 사건이 기억나지 않으세요? 지금 그 사건이 그대로 마치 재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 엄청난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이 사람을 일으키는 이 기적을 본 그 지역 루스드라 사람들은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 신으로 착각하고 이들에게 제사까지 드리려고 합니다. 이 루스드라 지역이란 곳의 특징이 있습니다. 이곳에는 사람들이 좀 지적 수준이 좀 낮았고 미신적인 경향이 짙은 경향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오래전부터 내려오던 아주 모든 사람이 알고 있었던 신화가 있었어요. 그 신화는 그 제우스와 헤르메스라는 두 신이 사람의 모습으로 가장을 하고 이 세상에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그 두 사람을 사람들이 멸시를 했고, 이 멸시를 받았던 이 두 사람은 마지막에 어떤 늙은 두 내외로부터 굉장한 환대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우스와 헤르메스는 그 자기를 무시했던 그 마을의 거민들을 다 죽이고 자신들을 환대했던 그 나이든 두 내외만 살려서 이 제우스 신당을 지키게 합니다. 그러다가 그들이 죽자 그들을 큰 나무로 변하게 했다라는 신화가 이 루스드라 지역에 오래도록 내려오던 신화였고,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은 이 신화를 누구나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자신들이 알고 있었던 날 때부터 앉은뱅이였던 사람을 바울이 갑자기 와서 그 사람을 일으키는 것입니다. 그 기적을 보자마자 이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그 바울과 바나바를 제우스와 헤르메스로 불렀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1절에서 12절입니다. 무리가 바울이 한 일을 보고 루가오니아 방언으로 소리질러 이르되 신들이 사람의 형상으로 우리 가운데 내려오셨다 하여 바나바는 제우스라 하고 바울은 그 중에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라 하더라. 여러분, 문제는 이 사람들이 여기서 멈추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결국 자신들 눈앞에 자신들이 섬기던 신이 나타났다고 생각한 이들은 바로 이들에게 제사를 드려야만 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3절입니다. 시외 제우스 신당의 제사장이 소와 화환들을 가지고 대문 앞에 와서 무리와 함께 제사하고자 하니. 여러분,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알고 이 두 사람에게 지금 제사를 지내려고 하는 상황이 벌어진 것입니다. 이런 어이없는 상황이 벌어지니까 바울과 바나바는 옷을 찢고 이들에게 소리치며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사도행전 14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두 사도 바나바와 바울이 듣고 옷을 찢고 무리 가운데 뛰어 들어가서 소리질러 이르되 여러분이요, 어찌하여 이런 일을 하느냐? 우리도 여러분과 같은 성정을 가진 사람이라. 여러분에게 복음을 전하는 것은 이런 헛된 일을 버리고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시고 살아계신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함이라. 아멘. 여러분, 이 상황 속에서, 이 말도 하는 상황 속에서 바나바와 바울은 옷을 찢으면서 통곡을 하면서 이들에게 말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들은 당신들과 똑같은 사람이고 신이 아니다. 그리고 당신들이 하는 이 모든 일들이 헛된 것임을 우리가 알게 하고 정말로 천지와 바다를 지으시고 온 만물을 주관하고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전하러 왔는데 지금 뭐하는 짓이냐라고 말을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모든 헛된 일들을 버리고 하나님께 돌아오라 라고 지금 말을 하는 것입니다. 지금 바울과 바나바를 신으로 알고 이들에게 제사까지 드리려고 했던 상황에서 모든 사람들은 지금 바나바와 바울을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상황 속에서 바울이 이들에게 다음과 같이 또 이어서 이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 하나님이 지나간 세대에는 모든 민족으로 자신들의 길들을 가게 방임하셨으나 그러나 자기를 증언하지 아니한 것이 아니니 곧 여러분에게 하늘로부터 비를 내리시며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사 음식과 기쁨으로 여러분의 마음에 만족하게 하셨느니라 하고 이렇게 말하여 겨우 무리를 말려 자기들에게 제사를 못하게 하니라.
여러분, 결국 바울은 이들에게 하나님을 전하기 위해서 자신들이 너희들과 똑같은 사람이다 라는 설명을 하게 되고 이후에 여러 가지 복음을 전하게 되고 이 제사를 맡게 됩니다. 여러분, 지금 이 순간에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이 설교를 하는 내용을 보면 다른 지역에서 전하던 복음의 내용과는 좀 완전히 다른 내용입니다. 왜냐하면 지금 루스드라에 사는 사람들은 사실 지적으로 많이 낮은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구약의 역사에 대해서 전혀 알 수 없는 사람들이고 심지어 그리스 지역같이 어떤 철학적인 사고나 논리적인 개념이 전혀 없는 사람들입니다. 굉장히 무식하고 아주 미신적인 신앙이 가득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이들이 이해할 수 있는 수준에서 이 자연, 온 천지 만물을 주관하는 하나님 통치자로서의 개념으로 지금 복음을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이렇게 일단락이 됩니다. 그리고 이곳 루스드라에서 사실 진짜 엄청난 사건이 벌어집니다. 그 엄청난 사건은 바로 바울이 죽게 되는 사건입니다. 사도행전 14장 19절에서 20절입니다. 유대인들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와서 무리를 충동하니 그들이 돌로 바울을 쳐서 죽은 줄로 알고 시외로 끌어내치니라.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이튿날 바나바와 함께 더베로 가서. 여러분들, 오래전에 제가 정말로 사도행전을 처음 제대로 보는 그때에 지금 이 부분을 봤을 때 제 눈을 의심했습니다. 내가 뭔가 잘못 읽고 있나 하고 다시 보고 또 다시 보고 뚫어져라 반복해서 이 부분을 봤습니다. 그렇게 자신들이 섬기는 신으로 착각까지 했던 바울을 이 안디옥과 이고니온에서 온 몰려온 유대인들이 그 지역 사람들을 충동하니까 그 충동된 사람들이 몰려가서 바울을 향해서 돌을 던진 것입니다. 여러분, 수많은 무리가 한꺼번에 바울을 향해서 돌을 던지고 바울은 그 자리에서 돌을 맞아서 그 자리에서 죽은 것입니다. 그렇게 돌에 맞아 죽은 바울의 시체를 이 사람들이 들어서 성 밖에 던져버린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정말로 더 충격받은 것은 바로 그 다음 장면입니다. 제자들이 둘러섰을 때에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여러분, 지금 이 상황이 이해가 되세요? 지금 이 모습이 어떤 상황이죠? 돌에 맞아 죽어서 성 밖에 내쳐져 있는 바울의 시체 주변에 제자들이 둘러서니까 바울이 일어나 그 성에 들어갔다가. 여러분, 이게 연결이 되나요? 여러분, 그냥 바울이 잠을 자다가 일어났다고 하면 말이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은 사람들의 돌에 맞아서 사람들이 죽은 줄 알고 성 밖으로 내쳐져 있는 상황이에요. 여러분, 돌로 바울을 쳤던 그 사람들이 바울이 진짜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그것도 확인을 안 했을까요? 분명히 바울이 죽은 것을 확인하고 바깥으로 내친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렇게 죽었다가 살아나는 사건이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의도가 뭘까요? 지금 이 사도행전을 기록하고 있는 누가도 분명 어떤 의도를 가지고 이 사건을 이렇게 표현을 했을 것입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 지금 바울이 죽어 있는데 제자들의 어떤 느낌이나 감정도 표현이 되고 있지 않고 그 주변 상황의 설명도 되어 있지 않고 죽어있던 바울이 그냥 일어나 자기를 돌로 쳐서 죽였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는 상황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상황이 이해가 되세요? 여러분, 액션 영화를 보면 주인공은 절대 죽지 않습니다. 영화의 가장 악당이 이 주인공과 싸우면서 주인공을 끝까지 막 두들겨 패고 저 수십 메타 바닥으로 내던져 팽개칩니다. 여러분, 실제로 그런 상황에서 살 수 있는 인간은 아무도 없습니다. 여러분, 엄청나게 높은 곳에서 계단으로 굴러 떨어져서 바닥에 내쳐진 주인공이 사실은 머리가 박살이 나든지 내장이 다 터져 있어야 정상인데 주인공은 절대 안 죽죠. 그러니까 마치 침대에 누웠다가 일어나는 사람처럼 벌떡 일어나서 또 멋지게 싸우면서 그 악당을 물리칩니다. 제가 지금 바울의 모습을 보고 있으면 이런 액션 영화의 말도 안 되는 주인공 같은 모습을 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에게 돌에 맞아서 완전히 그 죽은 시체가 성 밖에 내쳐졌는데 마치 침대에서 자다가 일어나듯이 갑자기 일어나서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그 성으로 다시 들어가고 있는 모습이 여러분들 이해가 되세요? 저는 이 모습이 심지어 잔인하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심각한 상황에서 어느 누구도 그 제자들이 바울을 만류하고, 선생님, 지금 이렇게 몸이 심각한데 다시 무슨 일을 하려고 하십니까? 모든 일정을 멈추고 빨리 우리가 안전하게 안디옥으로 복귀한 다음에 몸을 회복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제자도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옆에 계속 붙어 있었던 바나바는 이런 상황에서 도대체 뭘 하고 있었는지 전혀 기록이 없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행동하고 심지어 사도행전을 쓰고 있는 누가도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대체 왜 이러는 것일까요? 저는 바울의 입장이 돼서 왜 바울이 이 상황 속에서 이 일이 너무나 아무것도 아닌 것처럼 이렇게 행동을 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해봤습니다. 여러분, 바울은 자기 자신이 누구보다도 과거에 어떤 사람이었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 자신이 먼저 예수를 믿고 예수의 이름을 전하던 자를 심하게 핍박하고 잡아 가두고 심지어 죽이기까지 했던 사람입니다. 그런 자신의 과거가 있었기 때문에 지금 사람들을 선동해서 자기에게 돌을 던지고 있는 유대인들과 그에 선동된 수많은 사람들을 한편으로는 이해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왜요? 자기도 사람들을 선동해서 사람들을 돌로 쳐서 스테반을 죽였잖아요.
자신은 사실 그들보다 더 심하게 예수를 믿는 자들을 다뤄왔던 기억이 그에게는 분명하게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자신이 했던 것처럼 자신도 예수의 이름으로 인해서 돌을 맞으면서 한편으로 내가 이렇게 돌을 맞아 죽어야 주님 앞에 조금이라도 면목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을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런 마음이 그 마음 안에 가득 있었던 바울은 나중에 이 상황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사도행전 20장 24절입니다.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그래서 복음을 전하는 매 순간마다 자신의 이 사명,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자신의 생명을 조금 더 귀하게 여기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렇게 돌에 맞아서 완전히 죽은 것처럼 기절했다가 일어나면서도 마치 아무 일도 아닌 것처럼 다시 일어나 복음을 전하러 그 성에 들어갔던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을 죽이러 왔던 유대인들이 있는 그 도시로 다시 가서 자신의 복음을 듣고 믿는 자들의 믿음을 더욱 굳건히 하러 갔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4장 21절 22절. 복음을 그 성에서 전하여 많은 사람을 제자로 삼고 루스드라와 이고니온과 안디옥으로 돌아가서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여 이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 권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할 것이라 하고. 여러분, 바울은 다시금 자신이 복음을 전했던 도시들로 다시 거쳐오면서 그곳에 새롭게 복음을 듣고 믿게 된 그 제자들의 마음을 굳게 하고 믿음에 머물러 있으라고 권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려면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그들에게 바울이 말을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처음 다시 전도 여행을 왔던 안디옥으로 돌아오면서 마침내 1차 전도 여행이 마무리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14장 24절에서 26절입니다. 비시디아 가운데로 지나서 밤빌리아에 이르러 말씀을 버가에서 전하고 앗딜리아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 타고 안디옥에 이르니 이곳은 두 사도가 이룬 그 일을 위하여 전에 하나님의 은혜에 부탁하던 곳이라. 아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죽알성 성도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많은 환난을 겪어야 한다라고 바울이 그 제자들에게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그 환난을 없애달라고 기도하면 될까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될까요? 성도인 우리는 우리 안에 뿌리 깊게 박혀있는 이 죄성을 떼어내기 위해서 반드시 환난을 겪어야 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 속하지 않은 자이기 때문에 이 땅에 속한 자들에게 핍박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천국 가기 전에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성도가 이 땅에서 겪어야 하는 그 환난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만이 겪을 수 있는 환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행전 말씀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